여러분들 올라왔습니다. 자, 이 편이고요. 올라왔어요. 남산타워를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어, 어, 어. 남산타워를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스크린샷 캡처해가지고 여러분들도 남산타워 사진 찍어주, 사진 찍으세요. 전 사진 찍었고요, 이미. 조금 확대해서 일 점 육 곱하기로 해서 이렇게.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와, 와. 국사당터. 조선 태조 사 년, 태조 이성계 사 년 십이월 남산. 산신을 목멱대왕으로 봉작, 목멱신사를 세워 국사당이라고 불러오다가 천구백이십오 년 종로구 무학동으로 옮김. 와, 또 계단이야. 어. 자, 점프, 가자, 가자. 와, 저 남산타워입니다, 여러분들. 와, 남산타워예요. 와, 아.
아니, 이거 전망대.
사진 딱. 우와, 우와. 사진으로 딱 찍고, 오, 사진으로 딱 찍고.
우리 사진 한 장 찍어달라 그러자.
와.
아빠 거는 화질이 별로 안 좋아. 아, 배터리 없다고.
송전탑, 남산타워. 와, 완전 구름이, 구름이 많아요, 여러분들. 완전, 와, 와. 남산타워, 송전탑도 있고, 나무도 있고, 사람도 엄청 많고, 이제 그림 그리는 데도 있네. 와. 어? 라이언이다, 라이언. 라이언도 있네. 라이언도 있네요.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출입 금지.
야, 이거 이건 되게 특성 애매한데?
어, 돌멩이들. 의자가 있네. 의자 털고 앉을게. 자.
저기 서봐. 저기 서봐. 어디 갔어? 서보라니까.
차라리 저기를 찍어.
아니, 서봐. 여기 한번 서봐.